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에 아마추어 바예요. 저는 bartender 캐시예요. 오늘 조금 달라요. 왜냐면 저는 요즘 시험 볼 거예요. 그래서 공부 많이 해요. <laughs> 이번 주에 filming 기억 안 났어요. 그래서 오늘 토요일이에요. 저는 갑자기 비디오 없어요. 어떻게 해요? 와, 진짜요. 그래서 지금 cocktail 안 만들 거예요. 하지만 새로운 술? 이거 제 전에 비디오에서 봤어요. 보여줬어요. Alice imported from France. 이거 투팍 알아요? 힙합 투팍 비디오에서 나왔어요. 다른 flavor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것만 찾았어요. 이거 아마 어디 찾았어요? 아마 이태원 술 가게에서 찾아봤어요. 이거 blend passion fruit, 프랑스 보드카, 코냑, 체리하고 ginger, blue passion. 진짜 몰라요. 하지만 엄청 예뻐요. 진짜 예뻐요. 저는 아마 이렇게 그냥 마실 수 있어요? 아니면 cocktail 만들 거야 해요. 여기에 말 안 했어요. 알코올 20%예요. 진짜 몰라요. 그래서 오늘 볼 거예요. 그래서 짜잔, 첫 번째 열었어요. 아, 진짜 술. <laughs> 어떡해. 아마 cocktail 만들어야 해요. 이거 술 냄새이에요. Like passion fruit, like cherry, ginger, blah, blah, blah. 냄새 있어요. 하지만 진짜 어떡해. 저는 이렇게 조금 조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Something in here. 어이, 뭐가 이에요? 잠깐만요. 어떻게 해요?
응. 네. 오케이. 제 예쁜 컵. 진짜 조금, 왜냐면 진짜, 아, 조금 아니에요. 이거 진짜 예뻐요. 저는 보통 blue 뭐예요? 파랑색? 파랑? Blue? Blue? 파랑? Blue색 보통 안 좋아요. 하지만 이거 조금 like 바다, like 자메이카 아니면 like Caribbean, 아마 말디즈, 어디야? 발리 바다색이에요. 진짜 예뻐요. 진짜요. 그래서 저는 너무 궁금했어요. 막 cocktail 만들어야 해요. 어떡해. 오케이. 짠. 빵. 우와. <laughs> 미안해요. 심심해요. 전에 레드 와인 마셨어요. 그래서 아마 <laughs> 진짜 taste 못 experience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술 맛, 아마 코냑. 저한테 보드카하고 코냑 맛 진짜 세요. 체리, 진저, 체리 또 있어요. Passion fruit, 많이 없어요. 진저하고 코냑 가끔 저한테 가끔 비슷해요. 그래서 보드카, 체리, 코냑 너무 세요. 혼자 괜찮아요. 하지만 혼자 마시고 싶으면 이만큼, 진짜 이만큼만 마셔요. 이거 아마 칵테일로 아마 다음에 아마 어떤 하이볼? 아마 하이볼 스타일로 많이 마셔요. 많이 맛있어요. 왜냐면 혼자 flavor 진짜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like triple sec 아니면 다른 거 뭐가 있어요? Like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제 생각에는 진짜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 아마 토닉 아니면 soda water, 아마 클럽 소다, 클럽 소다랑 더 쉬워요. Maybe 1 ounce 이거 다음에 클럽 소다 나중에 볼 거예요. 지금 시간이 조금 없어요. 하지만 이거 맛있어요. 다른 맛 진짜 먹고 싶어요. 궁금해요. 인터넷에서 봤어요. 하지만 그 가게에서 진짜 없어요. 그냥 이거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자주 수 있으면 다른 색깔 마셔볼 거예요. 그리고 아마 다른 비디오가 제 친구가, 고마워요. <laughs> 제 친구가, 친한 친구가, 제일 친한 친구가 한국에서 제 생일 다음 월에 or 지난 월에 있었어요. And 제 선물이 <laughs> 그냥 막걸리. 진짜 행복했어요. 막걸리 아마 5개? 아마 5개 받았어요. 저는 울고 싶었어요. 저는 갑자기 집에 왔어요. And 패키지 있어요. And 저는 어? 어? 저는 뭐가 샀어요? 진짜 헷갈려요. 왜냐면 저는 <laughs> 항상 쿠팡하고 컬리 and 다른 거 많이 온라인 쇼핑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뭐 했어? 아, 다 뭐, 또 뭐, 또 샀어요. 진짜 나빠요. 하지만 저는 받을 때 열어요. And 이거 사? 술? 술? 술 온라인 쇼핑 할 수 있어요? 진짜 몰랐어요. 그때 진짜 행복했어요. 온라인 쇼핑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제 친구, "어, 이거 선물이에요?" "어, 네, 좋아요." And 저는 와, 진짜 진짜 좋아요. 그래서 다음에 아마 다섯 개 compare 할 거예요. 아니면 그냥 막걸리 마셔요. And 아마 친구랑 우리 마셔요. 아직도 몰라요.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제 친구 하고 저는 너무 바빠서 아직도 어떻게 할 거예요? 몰라요. 하지만 다음에 막걸리 컨셉트이에요. 왜냐면 막걸리 엄청 사랑해요. 엄청 사랑해요. 와, 진짜 사랑해요. 이제 미안해요. 오늘 cocktail making 안 했어요. 하지만 아마 한국인들이 많이 안 봤어요. 그래서 궁금해요. 저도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거 혼자 괜찮아. 너무 세요. 술 맛 세요. 하지만 like 진짜 flavor 괜찮아요. 그래서 다음에 아마 cocktail 레시피 검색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만들어요. 오늘 끝났어요. 다음 비디오가 영어로 아우, 많이 공부했어요. 하지만 어떡해. 다음 비디오가 영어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궁금하면 볼 거예요. 궁금 안 해요? 다음 주에 <laughs> 볼 거예요. 네. 아, 여기에 진짜 아마추어 바. <laughs> 네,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